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토모큐브를 준비를 해봤고요. 자, 현재 날짜와 시간입니다. 8월 19일이고요. 오늘의 토모큐브 너무 좋았습니다. 자, 23%나 상승을 했다가 14% 상승 마감, 그리고 350만 주라고 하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너무나도 강하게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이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 900만 주 정도가 유통이 되고 있다. 그러면은 350만 주라고 하는 게 절대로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유통 물량이다라고, 거래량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일단은 우리 구독자분들의 질문이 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다뤄야 될 내용이 일단은 왜 올라갔는가예요. 갑자기 갔잖아요. 너무나도 갑자기 날라갔고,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똑같이 이 토모큐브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셨을 텐데 나오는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도대체 왜 올랐어? 더더욱이나 헷갈리고 혼란스럽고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 거고, 그러면서 이제 내일부터 또 주가 흐름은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 전부 알아보도록 할 거니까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직까지 우리나라 불확실성은 여전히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을 좀 했어요. 코스피, 코스닥이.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코스피, 코스닥 하락을 하면서 많은 종목들이 하락을 했는데, 우리 토모큐브는 어제도 아래 꼬리를 달고, 자, 최근에 이 5일선을 타고 상승을 지속적으로 해주는 게 정말 범상치가 않다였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왜 이런 식으로 가는데 거래량이 그렇게 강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지속적인 상승, 그러니까 이 토모큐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밑에서 쓸어 담고 최근까지도 물량을 걸어 잠근, 쓸어 담은 이 물량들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다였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없다. 이거는 당연한 거고, 상승을 하지만 약한 상승이야. 그거는 상승이 약한 게 아니라 매도세가 약한 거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하여튼 이제 오늘의 상승은, 이 흐름은 저도 당연히 예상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말씀드린 토모큐브의 주요 일정들 제가 한 번씩 정리를 해드렸었는데, 그 영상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 보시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여기다가 제가 요거 보시게 되면은 다음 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반영될 일정 총정리, 요 영상 8월 15일 날 제가 업로드한 영상인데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좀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오늘 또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자, 첫 번째로 새로운 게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 전에 우리가 봐야 될 거 요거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모큐브의 홈페이지예요. 여기서 이제 영어로 다 떠 있기 때문에 번역을 눌러보시게 되면은 9월 15일입니다. 다음 달 15일 때, 자, 어떠한 게 이제 일정이 테크데이라고 하는 행사가 있다라는 얘기고요. 여기서 얘기를 하는 것처럼 토모큐브가 테크데이를 온라인으로 개최를 하고 10년간의 성장과 획기적인 혁신, 자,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떤 거 어떤 거 하냐, 다 이제 밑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자, 이수민 상무는 신제품을 소개하고 라고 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김태용 상무는 산업 전략과 포트폴리오, 이제 여기 기술 응용 분야, 사업 방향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할 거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는 정말 많이 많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뭐가 신제품이. 그러니까 제가 요 구간에서 영상을, 그러니까 이제 상장을 하자마자 지금까지 단 하루도 빠짐없이 영상을 찍은 거, 어제 하루 제가 못 찍었어요. 일정이 좀 개인적으로 있어가지고, 하루 못 찍었고, 하루도 빠짐없이 영상 찍은 거는 저 문선생밖에 없다라는 말씀 자신 있게 드리죠. 즉 이때도 영상 찍어서 유리기판 반영, 여기서 세력들의 재매집 같다. 그죠? 근데 이때 많이 드렸던 얘기가 뭐였냐면은 이때죠. 이때가 5월 말쯤, 이번 연도 상반기 내에 신제품 출시합니다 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랬어요. 근데 이게 이때 IR 때, 기업 설명회 때 내년으로 2026년에 신제품 출시를 합니다라고 좀 연기가 됐어요. 그러면서 하락을 전 말씀을 드렸고, 그때 뭐 이제 투자 주의 이런 것도 있었어요. 하여튼 하락을 말씀드렸고 매도 그랬었는데, 그만큼 저는 이때의 상승이 뭐 우리 그때 동물 실험 대체 시험법 이런 것도 있었지만 그게 아니, 그것도 있지만 신제품이다. 예, 계속 얘기했어요. 계속. 그러니까 상승의 이유가 충분하다라는 거고, 지금 그러면은 이거 날아가는 거 9월 15일까지에 대한 무언가 기대감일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플러스 뭐예요? 현재 토모큐브는 국제 표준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국제 표준. 자, 지금 이제 토모큐브를 우리 여러분들 유튜브에다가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은 갑자기 많은 이제 영상들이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원래 주가가 이렇게 변동이 나와줘야지만 사람들이 영상을 찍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유튜버들이 또 영상을 찍다 말다 하던 사람들도 찍고 이런단 말이죠. 근데 토모큐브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은 나오는 게 저죠. 이게 접니다. 제가 연관 검색어로 뜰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많은 내용들이 보이시죠? 갑자기 막 떠요. 예, 막 뜨죠, 갑자기. 예, 뜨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내용들이 이제 모르는 분들이 좀 많다라는 거죠. 자, 최근에 계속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이제 저 유튜브 영상들에서도 동물 실험 대체에 대한 얘기만 계속 나올 거예요. 자, 근데 이 토모큐브 동물 실험 대체 시험법 교재 풀어야 오가노이드, 이게 전부가 아니다. 그쵸? 계속 말씀드리죠. 여기서 얘기를 하는 것처럼 토모큐브는 일단 NCATS, NIT, 그리고 NHI, 그죠? 그리고 지금 여기 이게 이제 유리기판이에요. 8월 26일 날 이 포럼에도, 포럼입니다. 이거 어디서 하냐? 중국이에요. 근데 이 중국에서 중국 회사만 초청을 하는 건데 우리 토모큐브가 유일하게 여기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14시쯤에 여기 있죠? 14시 40분쯤에 여기 이렇게 자, 홀로토모그래피 기반으로 유리기판 검사 장비. 그러니까 여기서 무슨 기술을 논의하는 자리인 거고 제품을 홍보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술을 논의하는 자리인 거고 이미 중국에 있는 어떤 회사와 회사한테 이 유리기판 검사 장비에 대해서 출하를 성공적으로 마쳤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는 뜻은 그 전에 이미 데모 장비 테스트들이 많이 진행이 이어졌다라는 소리고, 지금 성공적으로 했다라는 소리는 일단 소규모 출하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의 상태를 보고 하겠죠. 그 다음에 앞으로 본격적으로 유리기판 검사 장비에 대해서 양산에 들어가는 거는 2026년입니다. 여러분, 2026년. 하여튼 지금 무슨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냐? 지금 토모큐브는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K-오가노이드, 뭐 유리기판 다 있는데 국제 표준 여러 부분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기대감을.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거는 얘네가 이제 매출 이번에 반기 보고서 나왔을 때도 예상보다 좋았네 였어요.
예상보다 좋은데 그러면은 앞으로 3분기, 4분기가 더 이제 구독료까지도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은 더 좋을 전망이야. 그러니까 2026년에는 흑자 전환이 진짜로 가능하겠구나. 얘네가 얘기를 하는 게 2026년입니다. 그래서 100억 돌파 흑자 전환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지금 160억인가를 얘네가 목표로 하고 있어요. 2026년에. 그러니까 지금 그에 대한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재료들, 일정들 이런 게 꽤 많다라는 겁니다. 뭐 오가노이드, 뭐 동물실험 대체 이게 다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이 상승은 한 가지 이유가 아닌 거예요. 한 가지 이유가 아닌 거. 그래서 그 내용들과 추가로 또 있습니다. 예, 요거 놓치면 안 돼요. 이게 이제 가장 이제 다음 최근에, 최근이 아니라 가장 빠르게 있을 행사라서 요거까지도 우리가 좀 챙겨봐야 돼요. 그래서 일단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갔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다음으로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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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을 해야겠는가. 그죠? 자, 일단 지나갔다. 어쩔 수 없겠죠. 저는 계속 말씀드렸어요. 요때 딱 5월 말쯤에 제 토모큐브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제가 똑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는 재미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이때와 같이 재매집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 뭐요? 우리도 똑같이 매수하자, 모아가자. 혹은 불안하신 분들은 요거 잡읍시다. 제가 이 얘기를 똑같이 하고 있어요. 이따가 제 인증 다 할 거예요. 예, 그러면은 잡고 갔겠죠. 예, 요런 식으로 똑같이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잡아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토모큐브는 지금도 여러분들, 더 이제 뭐 눌림이 있고 다 함께 오고 또 가고 이렇게 하겠지만 지금도 우리는 나쁘지 않다. 저는 가격 측면에서 봤을 땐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종목이니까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음 타점을 좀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고 다음 타점, 놓치지 않고 꽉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런 분들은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소통방 많이 입장해 주시면 되겠고, 일단 들어오시는 방법은 제가 어떤 영상이든지 간에 여기 지금은 고정 댓글에다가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달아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입장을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번호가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9720-5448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다가 토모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여기 입장도 도와드리면서 우리 제가 주력으로 밀고 있는 종목이 있죠.
펩트론, 그리고 혹은 이제 보이시는 네이처셀 9720에 여기 보이는 이제 3월 13일 네이처셀 16,700원. 자, 펩트론이야 뭐 제 영상 보신 분들 다 아시니까 더 이상 언급을 안 하는데, 자, 여기 네이처셀 3월 13일 요쯤에 있고 16,700원. 그 다음에 샀고 팔았고, 그죠? 팔았고 나락. 예, 이렇게 이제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보긴 하는데 하여튼 이제 이런 결과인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될 거니까. 그리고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뭐 인증을 좀 너무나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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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주자주 해왔습니다. 일단 뭐 영상 보시면은 제 나도 샀다 막 이제 인증 그렇게까지 하고 있고, 여기서 똑같이 재매집 얘기하고 있고, 최근에 6월 4일 하한가 간 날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6월 4일 하한가를 갔는데 저는 매수를 그동안 못하신 분들은 매수를 하자, 예, 분할로 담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라고 하는 거니까, 예, 여러분들 이런 타점 대응, 그리고 지금 모아가야 될 종목에 대해서 이제 따로따로 문자든 소통방이든 예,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까먹지 마시고 예, 토모 남기셔서 수익 챙겨가시고, 그 다음에 수익 많이 보시고 제 영상을 많이 예, 시청을 해달라. 예, 그래야지 저도 채널이 성장하니까 예, 그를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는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자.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고요. 자, 지금 또 봐야 될 거 있다라 말씀드렸죠. 한 두 가지 정도가 남았다 말씀드릴 건데, 자, 요거예요. 요거 들어가시게 되면은 뭐 또 가입하라 그러고 뭐 하라 그러고 막 그래요. 근데 일단은 제가 번역을 했고 이제 캡처를 다 해놓은 거 요거 보시면 됩니다. 자, 토모큐브 한국에서 열리는 두 가지 행사를 통해서 과학계와 소통합니다. 8월 22일 한국줄기세포학회 연례총회, 그리고 24일 여기 있네요. K-브레인. 그래서 연례총회, 그리고 CJK 신경과학 학술대회, 하여튼 여러 가지 하는데, 자, 지금 포스터 발표, 연구부터 신경과학, 그래서 홀로토모그래피가 어떻게 여러 학문 분야에서 무표지 3D imaging을 발전시키고 있는지에 대해서 공유하고자 합니다 라는 내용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편에서는 지금 큐리옥스 그리고 펩트론 급락이 좀 나오면서 거기에 있던 돈이 우리 토모큐브로 들어왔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또 하나 또 봐야 될 게 있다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직은 확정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확정은 아닌데 찌라시인데, 근데 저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기는 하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자, 오늘 올려드린 것 중에서 요걸 좀 잠깐 봅시다. 헤드라인만. 메타 첫 디스플레이 탑재 스마트 안경 내달 출시.
근데 오늘 토모큐브가 갔어. 그죠? 아까 이 중국 포럼 8월 26일 이거 기대감 된다 있다 그랬죠? 그러면은 벌써 8월 달 말에만 다음 주에만 기대가 된 이제 뭐 학회도 있고 그다음 포럼도 있고 기대감을 좀 줄 만한 것들이 세 가지나 3일이나 세 가지나 일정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요게 나오면서 올라갔어. 도대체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과거에 찍은 영상 하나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 잠깐만 보고 지나갈게요.
해외 M사, M사는 메타를 보고 있습니다. 메타. 전 페이스북, 마크 저커버그, AR glass, XR, 요거 좀 기술 개발 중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자꾸. 하여튼 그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는데 매출은 절대로 문제가 안 되겠죠.
자, 이 정도만 볼게요. 이때 이제 갑자기 기억나네요. 이때 이제 목이 되게 안 좋았는데 억지로 막 영상을 찍었던 때가 기억나네요. 하여튼 이때 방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갑자기 메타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제 이 뉴스 기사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한 겁니다. 자, 유리기판 국내외 5개의 사와 파트너십을 논의한다. 이게 벌써 이번 연도 2월 달입니다. 그리고 이때도 유리기판으로 한번 반영이 잘 됐어요. 주가 반영이. 그러면서 3개월짜리 보호예수 분량이 풀렸다. 매도합시다. 이때고요. 지금 조금 내려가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유리기판 관련 국내 L사 외에 2개 업체, LG 디스플레이, LG 이노텍, 그 다음에 SKC 뭐 이런 거 아닐까 생각을 한다 말씀을 좀 드리면서 해외에서도 있다. 그죠? 이 중 하나가 중국 기업일 수 있겠다. 지금은 이제 우리 볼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AR glass, XR glass, VR 이런 거. 근데 이런 걸 통해서 할 수 있는 게 국내 L사 오케이 알겠다. 근데 M사? 해외 M사가 도대체 뭐야? 그죠? AR, XR, M사. 그죠? 애플은 아니고. 그러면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 뭔가가, 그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거예요. 전 페이스북, 마크 저커버그, 메타 일 수 있겠다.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이 좀 있지 않겠는가? 왜? 우리 토모큐브의 기술을 대체할 수 있는 회사는 전 세계에도 없고 정말 유일하며 기술 격차가 2등 기업과 5년이 차이가 나요. 5년이. 벌써 지금 나와 있는 제품만으로도요. 그러면은 신제품이 나와. 그러면 뭐예요? 이 기술 격차는 더 크게 벌어진다는 소리예요.
하여튼 그러니까 신제품이 굉장히 중요하고 사람들이 잘 모를 때 제가 영상을 찍은 건데, 자, 이 토모큐브라고 하는 종목이 듣도 보도 못한 뭐 현미경 돈이 되겠어? 사람들이 이렇게 무시하던 종목이 신제품이 나오니까 얘네가 빅파마들과 엮여 있었어? 빅파마의 니즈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었어? 알게 되면 뭐 할까요? 관심을 갖겠죠. 좀 노리겠죠. 매수하겠죠. 그쵸? 긍정적이겠죠. 그거예요, 그거. 간다. 그럼 세력들은 그걸 노리고 털고 요런 그림을 본 거죠. 그래서 일단은 이 신제품 다시 한 번 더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이 메타 아직까지는 찌라시예요, 여러분들. 찌라시입니다. 하지만 요것도 저는 무시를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강하게 드네요. 그래서 요 내용을 한 번씩 좀 보셨으면 좋겠고, 자, 아까 제가 이제 이렇게 5월 말쯤에 그리고 최근에 영상을 찍었던 거 또 인증을 한다라고 했는데, 그냥 여기 중에서 그냥 아무거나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요걸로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이고, 자, 이거를 더보기 스크립트 표시 하시고 건너뛰기 누른 다음에, 자, 이 영상에도 얘기를 하고 있는지 봐야겠네요.
이렇게 비어버린
제가 재매집 얘기를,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거 재매집 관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재매집. 그러면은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로 다시 돌아와서 얘네들은 당연히 하방이에요. 당연히 하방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왜냐? 저는 지금 구간을 재매집 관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죠? 재미가 없는 주가 흐름이고 하락하는 게 당연하고 재매집이니까 왜? 비교적 낮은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갈 거니까 라는 얘기를 제가 맨날 하던 때입니다. 맨날 하던 때. 예, 하여튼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갔죠? 갔죠? 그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뭐예요? 재매집이 맞았다. 예, 맞았다. 자, 지금 텐배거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파크 시스템스처럼 될 것이다. 7,300원에서 31만원을 찍은 종목이 있습니다. 그게 파크 시스템스고요. 파크 시스템스의 대표이사가 토모큐브의 사외이사로 들어와 있다. 그리고 그거를 지금도 우리는 유지가 되고 있는지 확인을 했죠. 예, 근데 이제 제가 최근에도 보여드리긴 했었지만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다 보시게 되면은 바로 나옵니다. 여기 이제 사외이사이고요. 그리고 현재 파크시스템스 대표이사, 요분이 사외이사로 여전히 8월 14일 반기보고서, 그죠? 잘 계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지금도 똑같아요. ten bagger 충분하다. 하지만 호흡이 굉장히 빠르냐? 무조건 이런 구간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때 제 조회수가 줄어들고 사람들이 관심을 끄고 차라리 손절치는 게 맞지 않냐? 안티들이 신나고 이때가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기회다. 그쵸? 그래서 제가 최근에는 이런 얘기도 막 많이 해요. 과거에 제가 4월 달에 여러분들 6월 달에는 이 가격에 매수를 못합니다 했는데 최근에는 뭐예요? 2026년도에는 이 가격에 매수를 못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자, 이거 제가 인증 영상으로 제가 또 쓴다 그랬죠. 26년도에 나올 이 호재가 좀 너무 좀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2026년 이전에는 저는 토모큐브를 꼭 잡아놨으면 좋겠어요. 물량을 비중을 조금 더 늘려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매 영상마다 인증 영상으로 쓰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영상을 찍는데 이게 이제 언제 또 그랬었냐면은 제가 4월 달인가? 뭐 하여튼 이제 요때쯤이죠. 그죠? 4월 달쯤에 이제는 6월 달 되면은 이 가격에서는 신제품, 그 다음에 뭐 체외 수정이 될 수 있겠고 뭐가 될지 모르겠네요. 진짜 너무 많아서. 세 번째 호재가 나올 겁니다. 이번 연도 안에. 이거는 이제
6월까지 이 운동을 매일.
자, 그냥 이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바로 이제 영상 나올 건데, 자, 지금 이 영상에서 제가 이제 또 인증을 하고 있지만 또 인증을 하고 있죠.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요 영상이 이것 때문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자, 4월 달이에요. 4월 달 4월 26일 날 요 제목의 영상이고, 이때 하는 말이 6월 달에는 이 가격에서 매수를 못합니다 라는 얘기를 제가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재매집 뭐 이제 얘기 또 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 지금 똑같다라는 거예요. 저는 인증을 하려고 하는 게 26년도에는 여기서 매수를 못하니까 그 전에 꽉 잡아놨으면 좋겠다. 가버렸습니다. 근데 그 다음 기회가 없을까요? 무조건 있죠.
그죠? 있죠? 무조건 있을 거예요. 무조건. 그럼 그때는 우리 여러분들 그때가 기회니까 올라갈 때만 바라보시는 게 아니라 계속 관심을 좀 갖고 있어야지 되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할게요. 2026년에 일단 2026년 말입니다. 말에 글로벌 빅파마 R사예요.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다 어느 정도 눈치챘죠? R사 얘네랑 이제 발표, 공동개발 발표가 있을 거고, 그다음에 흑자 전환이 있고 신제품 두 가지 나옵니다. 바이오, 비바이오. 그리고 11월, 이번 연도 11월 달에 국제 표준 전 발표 나올 거라 봐요. 그럼 이제 반영되겠죠. 또 이미 반영이 되어 있겠죠. 이거 미친 듯이 나가야 될 그 재료거든요. 상승해야 될 재료고요. 그리고 2026년도에 유리기판 검사 장비 본격 양산, 그쵸? 이제 그에 대한 수주 발표를 이번 연도 중 하반기, 근데 하반기겠죠. 아무래도 하반기에 있을 것이다. 자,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가 매수에 대한 기회는 우리 사라지는 거였다. 근데 갔죠. 하지만 기회 끝이 아니라 이런 기회, 이런 재료가 나오기 전에도 우리는 무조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 강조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좀 이런 거 챙겨 가시고, 우리 토모큐브처럼 좋은 종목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꽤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종목에 대해서도 함께 좀 진행을 하고 문자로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저한테 토모 남기셔가지고 수익 많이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오늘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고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더 좋고 더 자세하고 우리 여러분들의 질문을 반영한 영상으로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할 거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오늘도 감사하다는 말씀 좀 전해드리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저는 문선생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